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 3. 하나님의 벗 아브라함. 3. 이삭 1부. 먼저 기록된 증언부터 들어봅시다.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칭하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라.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라고 성령이 사도 바울의 입을 의탁하여 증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삭은 육정으로나 혈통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약속으로 말미암아 낳았고, 또 더욱 확실한 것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나이 많아 늙었고 사라의 경수는 끊어졌는지라고 기록되었고, 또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의 믿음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하심입니다. 그런즉 배란이 그친 단산된 사라가 웃은 것은 당연합니다. 이 당연하다는 것은 사람의 사정입니다. 우리는 이 당연한 사람의 사정 이상 벗어날 수 없는 그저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얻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이와 같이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바로 이 소망의 약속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저에게 의로 여기셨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러므로 양심으로도 의롭게 되지 못하고 율법의 행위로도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하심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느니라고 확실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익은 열매가 곳간에 들어가는 것 같이 믿음으로 의가 이루어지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결코 들어갈 수 없습니다. 거기는 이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이여, 다른 복음, 다른 예수, 다른 영에 속지 마십시오. 다른 면은 다 가려놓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구절만 드러내고 누구든지 주 예수 하기만 하면 구원 얻었다고 속이고 미혹하는 다른 복음이 오늘날 서지 못할 곳에 버티고 서 있습니다. 바로 그 다음 구절을 벗겨보겠습니다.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라는 증거의 말씀인데, 여기에 믿는다는 이 믿음도 그저 입으로 믿습니다라고 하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 하여 다른 예수의 무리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기록된 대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라고 하심입니다. 의에 이르는 것이 믿음이지 의에 이르지 못하고 그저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은 죽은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너를 구원하겠느냐라고 주의 형제 야고보는 너무나 답답해서 성령 안에서 그렇게 증거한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의 말씀을 여기에 옮겨봅니다. 여기 살아있는 그의 음성을 들으시기 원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치켜 불에 던지우느니라. 이러므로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 음성이 들리면 주님의 양입니다. 내 양은 내 소리를 듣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 옛사람을 주님의 몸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 주님과 함께 장사 지내고 이제 하나님께로 난 약속의 자녀, 곧 새 생명 가운데 우리를 낳으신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서 맏아들로서 또 첫 열매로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아버지 하나님 안에 계시옵니다. 이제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라는 증거가 어떤 증거인지 알게 되었습니다.